4번 봅시다. 7월 4일 동아상사에 상품 240만 원을 매출하고 대금 중 150만 원은 약속금으로 받고 나머지는 외상으로 했다. 또한 당사 부담 운반비 10만 원은 별도로 현금으로 지급했다. 별표 일단 먼저 하나 칩시다. 자, 상품 매출했다는 말이다. 그죠? 대변에 상품 매출 240만 원 기록하면 되고, 자, 240만 원 돈 받아야 되는데 150만 원은 어음으로 받았대요. 약속금. 그러면 받을 어음 150만 원 기록하면 되고, 나머지 90만 원은 외상으로 했답니다. 외상 매출금 90만 원으로 기록하자. 자, 이렇게 상품 파는 과정에서 운반비 10만 원이 생겨서 현금으로 지급했다 이겁니다. 그럼 일단 대변에 현금 10만 원 적어야 될 거고요. 자, 요 운반비 차변을 뭘로 기록한다고 했습니까? 운반비라는 별도 비용 계정 과목으로 기록하자고 했습니다. 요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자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운송료, 제세금, 수수료 같은 것이 생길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어떻게 회계 처리한다고 했습니까? 그때는 일단 두 가지로 나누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자산을 처분하는 것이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인지 아닌지로 두 개로 나누어야 된다. 요 경우는 상품을 파는 거다, 그죠? 상품 매출 거래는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이면서 자산을 처분하는 거래입니다. 그때는 그러한 자산 처분 거래에서 생기는 운송료, 수수료, 제세금을 별도 비용 계정 과목으로, 즉 운송료일 경우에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운반비라는 비용 계정 과목, 세금이라면 세금과 공과라는 계정 과목, 수수료라면 수수료 비용이라는 계정 과목, 별도의 계정 과목으로 비용 처리하자라고 정리했고요. 그와 달리 자산을 처분하는데 우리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이 아니다. 제일 대표적인 예가 회사가 사용하던 유형자산을 매각하는 거래. 그죠? 그런 것들이 그 예가 될 겁니다. 그런 거래에서 혹시 운송료, 수수료, 제세금이 생길 때는 별도 비용 계정 과목 말고 해당 자산의 처분 손익 계정 과목에 그냥 바로 끼워 넣어버리자고 했습니다. 유형자산이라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 또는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될 거다, 그죠? 그 계정 과목으로 처리하자라고 우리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런 내용이 이렇게 출제된다 이겁니다. 됐죠? 그래서 자주 출제되고 그래서 별표를 친 것이다. 개념을 확실히 잡아 놓읍시다. 됐죠? 자, 그러면 이미 말씀을 드렸고, 그죠? 이제 이 내용을 입력을 따박따박 하면 되겠습니다. 자, 7월 4일 대변의 상품 매출 240만 원, 그리고 차변에는 150만 원은 받으러옴으로, 거래처는 어딥니까? 거래처가 동아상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90만 원은 외상 매출금으로, 그렇죠? 동아상사지 이렇게 기록하면 되고, 그 다음에 10만 원에 대해서 운반비를 이제 기록하면 되는데요. 자, 현재 입력되어 있는 세 개 라인이 차변, 대변의 합계가 일치하는 상황이다 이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 다음 라인에 10만 원을 이제 입력하는 순간 전표 번호가, 그지? 위에 프로그램 자체가 위에 세 개 라인을 하나의 전표로 보고 그 다음 라인부터는 그 다음 전표로 보기 때문에 7번이라는 그 다음 번호가 이렇게 부여가 될 거다 이겁니다. 자, 만약에 문제에서 우리 실기편 문제에서 가끔 이런 문구가 추가되어 가지고 출제됩니다. 그런 거 연습해 볼까요? 자, 요 문제에서 괄호 내용을 추가해 봅시다. 하나의 전표로 입력하시오. 요렇게 이제 딱 가정이 딱 달려가지고 문제가 출제되었다. 그러면 우리가 입력하려고 하는 요 5개 라인의 전표 번호가 전부 동일해야 될 거다 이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5개 라인을 입력하고 나서 번호 수정이라는 버튼 눌러가지고 전표 번호를 동일하게 딱딱 수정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렇게 작성해도 되고 좀 번거롭지만 그렇게 작업해도 되는데 조금 더 편한 기능이 있었다, 그죠? 어떤 기능? 전표 삽입 기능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끼워 놓고 싶은 자리 바로 아래쪽에 커서를 위치시킨 다음에 전표 삽입을 딱 클릭하면 그 바로 위에 줄이 한 줄 쫙 생긴다 이겁니다. 요 기능을 사용하면 동일한 전표 번호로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할 거다 이거지. 됐죠? 자, 입력해 봅시다. 그러면 이왕이면 보기 좋게 대변, 대변, 그 다음에 차변, 차변, 차변 이런 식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런 게 조금 보기 좋을 거니까, 그지? 자, 대변에 그러면 현금 10만 원 이제 끼워 넣으면 되겠다, 그죠? 현금 10만 원. 이제 차변을 이제 운반비라는 비용 계정 과목으로 코드 번호는 800번대 코드, 그지? 판관비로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5개 라인이 전부 동일한 전표 번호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차변, 대변 입력 완료 됐습니다. 5번 문항 봅시다. 7월 5일 안동상사에 대한 외상 매출금 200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회수했다. 우리가 외상으로 물건 팔았습니다. 그럼 대변의 상품 매출, 차변의 외상 매출금이라고 회계 처리가 되었었겠지. 이제 차변에 기록되어 있던 외상 매출금을 이제 돈으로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차변에 있던 외상 매출금은 대변에 적혀가지고 없어져 버리고요. 이제 차변에 돈 들어오는 거 적어주면 됩니다. 그죠? 돈 뭘로 들어왔습니까? 보통 예금으로. 그렇게 차변에 자산의 증가를 기록한다. 거래 8요소의 결합관계를 분석해 보면 대변의 자산의 감소, 자산 감소했다고 슬퍼할 필요 없다. 차변의 자산의 증가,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대신 증가했지 않느냐, 이렇게 분석할 수 있다. 됐습니다. 7월 5일 대변의 외상 매출금, 거래처는 안동상사, 금액은 200만 원, 차변 보통예금 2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입력 완료. 6번 문항 7월 6일 퓨처 상사로부터 수취했던 받으러 100만 원의 만기가 도래해서 보통예금으로 회수했다. 이번에는 받을 어음이라는 자산이 감소하면서 보통예금이라는 자산이 돈 들어오는 거다, 그죠? 똑같은 논리다, 그죠? 조금 전에 입력했던 5번과 동일한 논리니까 바로 입력해 봅시다. 7월 6일 이번에는 대변에 자, 7월 6일. 자, 대변에 밭을어음이라는 자산이 적혀가지고 감소된다. 거래처는 퓨처 상사. 금액은 100만원. 차변은 돈 뭘로 들어옵니까? 동일하게 보통예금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하면 입력 완료.